부가가치세법상 납세의무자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 첫 번째, 요것은 자주 나오죠. 영리 목적을 추구하는 사업자만이 납세 의무를 진다, 아니죠. 영리 목적하고 무관하게 아, 사업자는 우리 납세 의무를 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영리 목적을 불구하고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업자의 정의가 나타나죠. 즉 사업자는 사업 설비를 갖추고 계속 반복적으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자가 우리 사업자에 대한 우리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업자, 즉 납세의무자는 인적, 물적 독립성을 지닌 사업자가 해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면세 대상이 아닌 과세 대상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하는 자가 우리 부가세법상 납세의무자죠. 그러면 면세 대상은 소득세나 법인세법상 아, 납세의무자가 되는 겁니다. 즉 부가가치세법상 납세의무자는 과세 대상 재화 등을 공급하는 자가 된다. 이것을 알고 계셔야겠죠. 그리고 다음 보시면 부가가치세법상 납세의무자 핵심 사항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영리 목적 유무 불구하고가 가장 핵심 사항이라는 거. 그리고 계속 반복적, 그다음에 인적, 물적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어야지 부가가치세법상 납세의무자가 되는 겁니다.